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하루 세 문제 기출 뽀개기 시간입니다. 여러분 문제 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오 회 기출문제 이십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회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어, 협회에 대해서도 한 문제 정도 출제되죠. 이 계속 기출문제 범위 내에서 시험을 출제합니다. 최소한 팔십 퍼센트 이상 모든 과목은. 그래서 사실 기출문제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패턴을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옳은 것인데 일 번 협회는 재무건전성 기준이 되는 지급 여력 비율을 백분의 백 이상을 유지해야 된다. 백분의 백 이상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가 되겠죠. 일 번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는 이 지급 여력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현금을 구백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약 이천억의 재산 중에서 현금으로 국토부에서 구백억을 유지하라고 한 이유는 공제금 달라고 하면 언제든지 줄 수 있도록 지급 여력 비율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백분의 백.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창립총회에는 서울특별시에서는 백 명 이상이죠. 전국에서는 육백 명 이상, 그 육백 명 중에는 서울특별시에서 백 명 이상, 광역시 및 도에서 이십 명 이상 참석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지부를 반드시 두어야 한다. X죠. 지부, 지회는 둘 수 있습니다. 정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시도의 지부를 시군구의 지회를 둘 수 있고, 지부, 지회를 설치한 때에는 지부는 시도지사에게, 지회는 등록관청의 사후 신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총회 의결 내용은 십오 일 이내가 아니라 지체 없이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오십 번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있죠. 십오 일이 아니고 지체 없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협회는 민법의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합니다. 근데 허가주의가 아니라 인가주의입니다. 허가라는 말은 공인중개사법에는 없습니다. 물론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토지거래 허가, 외국인 토지취득 허가라는 말이 있죠. 공인중개사법에는 허가라는 말은 없고요. 인가라는 말은 오직 협회 설립 인가 한 번밖에 없습니다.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창립총회 서울특별시에서는 백 명 이상 참석을 해야 되고요. 이 번은 시도의 지부를 시군구의 지회를 둘 수 있다. 그 다음에 총회 의결 내용 지체 없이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협회 설립은 인가주의다, 허가주의가 아니고. 자, 다음은 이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사유 아닌 것. 예, 우리 암기 프린트는 십육 번에 있죠. 절대적 취소, 법인 해산, 개인 사망, 거짓 부정한 명목으로 등록, 이중등록, 이중소속 다 취소고요. 사 번 이중소속이죠. 오 번 이동이 용이한 임시중개시설물 소위 떴다방을 설치한 경우는 이중사무소와 처벌규정이 똑같습니다. 이중사무소와 똑같이 임의적 취소, 등록을 취소할 수 있고 또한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임시중개시설물 떴다방은 이중사무소와 처벌규정이 똑같다. 그래서 상대적 취소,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정답 오 번입니다. 다음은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업무정지할 수 없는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업무정지 사유입니다. 업무정지 사유 열다섯 가지가 있죠. 예, 인장등록 위반 업무정지입니다. 소속공개사는 자격정지죠. 인장등록 위반하면. 자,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법에 의해서 일 회 과태료 처분을 받고 다시 과태료 처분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경우 그냥 과태료입니다. 과태료 처분에 해당하니까 업무정지가 되려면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회 이상 업무정지 또는 과태료 처분을 받고 또다시 과태료에 해당하는 위반 행위를 한 경우 이 플러스 일 이 업무정지 사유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사십사 번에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번에 있는 거 이 네 가지를 잘 비교를 해야만 되겠습니다. 이 번이 정답이고요. 삼 번은 거짓정보 공개한 개업공개사는 업무정지고 거짓정보를 공개한 거래정보사업자는 지정을 취소할 수 있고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 겸업제한 위반, 우리 암기 프린트 이십사 번에 있는데 법인의 겸업제한을 위반하면 한 번만 해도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임의적 취소 또는 상대적 취소 같은 말이죠. 자, 그 다음에 확인설명서 삼 년 보존하지 않는 경우, 예, 확인설명서 전속중개계약서는 삼 년 보존입니다.
자, 우리 그 여기에 지금 사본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본. 이 사본, 옛날에는 이 기출문제 당시는 사본을 보존해야 되는데 지금은 원본, 사본, 전자문서를 보존해도 됩니다. 꼭 사본만 보존해야 되는 건 아니죠. 자, 어쨌든 삼 년 보존입니다. 계약서는 오 년 보존이고요. 전속중개계약서와 확인설명서는 삼 년 보존. 매수신청대리 사건카드, 매수신청대리 대상물 확인설명서, 매수신청대리 행정처분대장, 즉 매수신청대리 관련 서류는 오 년 보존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 최근 일 년 이내에 일 회 과태료 처분을 받고 다시 과태료 처분에 해당하는 위반행위를 했으니까 그냥 과태료 받으면 됩니다. 과태료에 해당하는 위반행위를 했으니까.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숙제가 아닌 축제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